아이고 힘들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어 라이터 새로 만든 신기술이죠. 신기술 라이터 듀어듀 우리 건초 있나? 어듀펑 듀펑 라이터로 불금방 붙여 주시고요. 스태미너가 그만큼 깨집니다. <듀> 이런 신기술은 자 불을 피웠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또 제가 또준비성 있는 남자. 이거 어 어 챙겨 왔죠. 사이코트리야 오면서 챙겨 왔죠. 또. 뭐야 이거 손에 든거 이거 뭐야? 낚싯대? 낚싯대를 손에 들고 있네요. 음, 그러면은 또 어, 전나무에 있겠다. 정글에서 제일 커다란 나무. 이 종의 밑에 가 나무의 그 뿌리 쪽에 줄기가 있거든요. 뿌리 줄기. 이거를 고아 먹습니다. 이게 바로 원주민들이 먹는 그 마약 성분의 그 의식용 그 의식할 때그쓴 먹는 음식. 어, 챙겼구요, 갑시다. You're gonna miss them again. Mia, where are you? y o u stay here with me again. Is that what you want? 어 저기다. 어 자기야 약 가져왔어. 이제 우리 살수 있어. No, no, not again. 저 구대기는 그겁니다. 나무 줄기, 나무 줄기입니다. 약이에요. 약재, 약재, 약재. 약. Just tell me what happened. tell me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있었느냐고 좀말좀해봐 제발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you cured me you gave me back hope i could taste and smell again i could eat without throwing up those were the best six months of my life Six months 다른 거 아니고 and six months요 months Six months 오해하지 마세요 Six months side, the whole time take a -pookie. but jake, i feel it coming back. i'm afraid of it. i lived, but felt dead. i can't go through all that again. i can feel the same grip on my throat. i, I can't swallow or breathe. seconds stretch into hours, and, and, and i'm just 웨이팅. I'm just waiting to die. Every patient of a Molacord became a walking time bomb. Everyone. 그러다 이제 시한폭탄 치료받는 사람 모두가 감염됐어요. 심지어 저마저도. 때려 부수지 마 그만해. 약 가져왔어. 부수지 마. 시한부 인생에서 벗어났는데 또다시 전염병에 걸린 거죠. 치사병, 새로운 질병. You me to 죽었어? You to save me again. But what 아 이미 죽었구나. This time, what will you this time? 이미 죽었어요. 방금 죽었다 나왔죠. 날 죽게 내버려뒀어. 이렇게 나왔죠. 아니지, 음, 여러분. 말 과격한 표현 조심하시고요. 아니지, 생각해보세요. 젊은 나이에 저런 암기, 말 암, 그 뭐야, 암 말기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얼마나 슬펐겠어. 근데 치료약이 개발이 되어서 그걸 먹었어. 그래서 나았어. 그래서 너무, 너무 행복하고 이제 구원을 받은 듯한 느낌이었어. 근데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그 약에 있는 바이러스에 또 감염돼서 또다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어. 그거 얼마나 그 화가 나고 좌절스럽겠어. 저는 이해합니다. everything we do makes the tribe suffer suffer i sold their secrets it's easier not to remember isn't it do you even remember how you got here of course i do by boat with you we put up a tent and are you sure i i don't understand how long have you been here i, I mia you know i can't remember just tell me

can 일단 파밍되나 보고 어이게내 가방이네. 헤깅스 제 가방이죠. 내 옷가지들과 내가 가져온 연구 자료들. 그러니까 이 군용 텐트가 뭐냐면 그 제약회사랑 저희가 계약을 맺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족원들에 대해서 좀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용병들과 함께 여기로 온거야 제약회사 직원들과 그리고 저 그리고 용병들을 고용해가지고 같이 온거예요 군인들을 끌고 온거야 여기를 부족원을 죽인거는 우리입니다 사람들 문명인들이 그 원시 부족인들을 죽인거죠 그들의 땅을 뺏어야 되니까 그들의 땅을 뺏어서 여기서 자원을 획득할 수 있으니까 옛날 미국이 했던 것처럼 원주민들을 죽이고 기름을 뺏고 막 이런 것처럼 이 땅을 뺏어야지 그 아바타에서도 나오잖아요. 나비족 다 몰아내잖아. 그 땅에 있는 자원을 가지기 위해서, 개발하기 위해서. 여기도 똑같죠. 여기 내가 처음에 왔던 텐트죠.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아니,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요. 다시 나가면 되나? 아까, 맞아. 그것도 있었잖아. 그 약뿐만이 아니라, 금광도 뺏었단 말이에요, 저희가. 더 이상 먹을 필요 없어. 목요일 날뭐 보내야 되는 거 마지막 배달, 마지막 배송. 무전기 안 들어지더라고요. 이거는 처음에 봤던 노트들입니다. 이건 처음에 봤던 야마 후악카 뭐 이런 부족원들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무전기 어 된다, 된다. 어 되네요. 무전기를 들었었구나. 미아 보이스메일 음성 사선. Please answer Jake. I need you here. Jake. p For me, please, please, I can't, I can't stand it. 병원이다. 이런 데한번 보고. 이런 데한번 봐봐. 여기다 한번 봐봐. 도망갈 수 있는 길을 찾아. 현실을 맞이하고 싶지 않아. 이곳이 현실인데요. 아, 저렇게 된 거야. Yeah? are you what happened you didn't listen did you I, I, I don't understand why are you here i told you already i begged you to end it but you didn't listen you never do was it worth it did you get what you wanted?가 아까 죽여달라고 했던 것 같죠? 그래 나한테 치료제가 있어. Yes, I have the cure, and now I know where to find you. Then go. What are you waiting for? 자 여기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엔딩이 바뀌었어요. 아, 잠깐만, 설마, 이거 치료제가 아니라, 여자친구를 이 독개구리로 죽여주는 안락사 아니야? 독개구리가 그, 아, 독화살 개구리가 약일 리가 없잖아. 독화살 개구리로 독을 가져와서 여자친구를 안락사 시켜주는 게 이게 다른 엔딩이라고? 설마? 그런 거였어? 와, 소름 끼친다, 진짜. 어다 넣어줄까? 어떻게 주사로 맞는 게더 편할라나? 자기야? 어떻게 뭐 여기 링겔했다가 꽂으면 되는 거 아닌가? 자기, <laughs> 자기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자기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뭐야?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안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독을 어떻 넣어달라는 거야? 일단 이거 아니구요 이것도 이건도 아니야 이건 전자기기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링거에다 넣었나 싶어서 링거로 와봤어요 근데 아니야 방 나갈까요? 나가야되나? 괜히 나가면 또 똑같은 엔딩 나올까봐 활주로로 돌아가세요. 어, 활주로로 돌아가래요. 돌아가라고? 지금 서쪽으로 가야 되네. 서쪽, 서쪽으로 가야 됩니다. 서쪽. 어. 가는 길에 또 무언가 또 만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붕대 제작해 좋아 살릴 수 있어 할수 있어 탄수화물 챙겨 바나나 챙기고 나는 반드시 산다 어? 내가 반드시 너 살린다 어? 일로와 이것도 이것도 부족원들이 이거 약초 또 먹을 수도 있어 이거 챙겨가고 우린 반드시 산다 열매도 챙겨 살수 있어 좀만 기다려 미아 내가 살려줄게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거 수확해서 깃털 챙기고 먹을 거 잔뜩 챙기고요 먹을 거 많이 필요할지도 몰라 챙기고 서쪽으로 웨스트 어 뭐야 뭐야 스킵됐어요. 뭐지? 타워 컴인. <목소리> <Come in. 목소리> This is Jake Higgins. 아, 여기 브라질에 비행기 한대 옵니다. 이제 치료제 받으라고. 브라질이 완전히 공항이 토, 통제돼 있는데 보내기 어렵지만 반드시 보내준다고 합니다. Just hurry. 바뀌었어. 핸이 바뀌었어요. 에, 어그 약이었나 봐. 약이었나 봐. 이 뭐야? 지금 아직도 내가 널 기다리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여자친구기했습니다아 그럼 너는 포기를 모르는 사람이니까. You're fighter. you know you could always come back to me i really hope t h a t this won't be necessary 링이 왔다 hey 메야 안녕 뭐야 허상이었어 허상이었어. 어, 아, 개슬퍼. 안녕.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Goodbye, 이 엔딩은 이제 치료제를 찾아서 돌아가는 엔딩이죠. 세상이 멸망하고 내가 다시 이 세계를 계속 무한 루프를 도는 그 엔딩은 저번에 봤고요. 진 엔딩입니다. 치료제를 찾아서 간 거였어요. 저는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독화살 개구리로 내 스스로 그걸 먹고 자살하던지 아니면 여자친구를 그걸로 안락사 시켜주나보다. 이두 가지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봐. 진짜 치료제였나봐요. 근데 마지막에 진짜 비행기가 오긴 왔잖아요. 관제탑에서 비행기 불렀고 독화살 개구리가 치료제다. 이상하잖아. 주인공이 여자친구의 환상을 본 것도 그로 인해서 약을 찾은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 독화살 개구리로 마지막에 최후를 맞이한 거 비행기 자체도 그냥 애초에 돌아가는 엔딩이 없는 거지. 무한 루프를 돌면서 계속해서 약을 찾는 엔딩이 첫 번째였잖아요. 계속해서 치료제를 찾는 엔딩이 첫 번째 엔딩이었고, 두 번째 엔딩은 치료제가 독화살 개구리였어요. 독화살 개구리. 자살을 하는 게 아닐까? 자신의 그런 책임감과, 그런, 그런 걸로 인해서. 아무튼, 그린엘 두 번째 엔딩이었습니다. 재밌었구요. 결말은 여러분들의 상상력에 맡기는 걸로 치료제를 찾아서 돌아간다고 그냥 쉽게 생각하셔도 되고, 꼬아서 생각해보셔도 되고요. 재미있었습니다.